열왕기 하. 열왕기의 저자는 예레미야 혹은 익명의 선지자입니다. 이 책은 남과 북으로 갈라진 두 왕국, 곧 남왕국과 유다와 북왕국의 이스라엘 역사를 소개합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두 왕국이 모두 하나님께 불순종하자 하나님은 먼저 북왕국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고 이어서 남왕국 유다도 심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나라를 잃고 멀리 이방 땅으로 포로가 되어서 끌려갑니다. 일 장. 아합이 죽은 뒤에 모압이 이스라엘에게 반역하였다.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방 난간에서 떨어져 크게 다쳤다. 그래서 그는 사절단을 에그론의 신 바알 세불에게 보내어 자기 병이 나을 수 있는지를 물어보게 하였다. 그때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디셉 사람 엘리야를 보고 사마리아 왕의 사절단을 만나서 이렇게 전하고 명령하였다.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 세불에게 물으러 가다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시지 않느냐. 그러므로 나 주가 말한다. 네가 올라가 누운 그 병석에서 일어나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고 말 것이다. 엘리야는 천사가 시키는 대로 하였다. 그리하여 사절들은 가던 길에 돌이켜서 왕에게 돌아갔다. 왕이 그들에게 왜 그냥 돌아왔는지를 물었다. 그들은 왕에게 사실대로 대답했다. 길을 가다가 웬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는 우리를 보고 우리를 보내신 임금님께 돌아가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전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가 에그론의 신 바알 세불에게 사람을 보내 물으려고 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시지 않느냐. 그러므로 너는 내가 올라가 누운 그 병상에서 일어나서 내려오지 못하고 분명히 거기서 죽고 말 것이다 하였습니다. 왕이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너희는 만나서 그런 말을 할 그 사람이 어떻게 생겼더냐? 그들이 왕에게 대답했습니다. 털이 많고 허리에는 가죽띠를 띠고 있습니다. 그러자 왕은 그는 분명히 디셉 사람 엘리야다고 외쳤다. 그래 왕은 오십 부장이나 부하의 쉰 명을 달려서 엘리야를 보냈다. 그 오십 부장은 엘리야가 산꼭대기에 앉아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소리쳤다. 어명이요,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내려오시오. 엘리야가 또 그 오십 부장에게 말하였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너와 네 부하들 쉰 명을 모두 태울 것이다. 그러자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그와 그의 부하 쉰 명을 태워버렸다. 왕이 다시 오십 부장에게 부하 쉰 명을 딸려서 엘리사에게 보냈다. 그 오십 부장은 엘리야에게 말했다. 어명이요, 하나님의 사람에게서 내려오시오. 엘리야가 그들에게 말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너와 네 부하 쉰 명을 모두 태울 것이다.
그러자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그와 그의 부, 부하 쉰 명을 태웠다. 왕이 세 번째로 또 다른 오십 부장께 부하 쉰 명을 딸려 보냈다. 그 세 번째 오십 부장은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무릎 꿇고 애원하며 말했다. 하나님의 사람께서는 우리의 청을 물리치지 말아 주십시오. 나의 목숨과 어른의 종인 이 쉰 명의 목숨을 구하여 주십시오. 보십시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이미 오십 부장 두 명과 그들의 부하 백 명을 모두 태워 죽였습니다. 그러니 이제 나의 목숨을 귀히 여기셔서. 그때 주님의 천사가 엘리야에게 말했다. 그와 함께 내려가거라. 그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하여 엘리야가 일어나서 그와 함께 왕에게 내려갔다. 엘리야가 왕에게 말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불에게 네 병에 관하여 물어보려고 사절단을 보냈다니 이스라엘에 내가 말씀을 여쭈어볼 하나님이 계시지 않더냐 말이냐. 그러므로 너는 내가 올라가 누운 그 병상에 일어나 내려오지 못하고 죽고 말 것이다 하셨습니다. 엘리야가 전한 주님의 말씀대로 북왕국 이스라엘에서는 아하시야 왕이 죽었다. 그에게 아들이 없었으므로 그의 동생 여호람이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때는 남왕국 유다에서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즉위하여 다스린 이 년이 되던 해였다. 아하시야가 한 나머지 일들은 이스라엘 왕 역대시록에 기록되어 있다. 이 장. 주님께서 엘리야를 회오리바람에 실어 하늘로 데리고 올라가실 때가 되니 엘리야가 엘리사를 데리고 길갈로 갔다. 길을 가다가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했다. 나는 주님의 분부대로 베델로 가야 한다. 그러나 너는 여기에 남아있어라. 그러나 엘리사는 주님께서 살아계심과 스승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나는 결코 스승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리하여 그들은 함께 베델까지 내려갔다. 베델에 살고 있는 예언자 수련자들은 엘리사에게 와서 물었다. 선생님의 스승은 주님께서 오늘 하늘에서 데리려고 하시는데 선생님께서 알고 계십니까? 엘리사가 말하였다. 나도 알고 있으니 조용히 하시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했다. 나는 주님의 분부대로 여리고로 가야 한다. 그러나 너는 여기에 남아있어라. 그러나 엘리사는 주님께서 살아계심과 스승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나는 결코 스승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리하여 그들은 함께 여리고로 갔다. 여리고에 살고 있는 예언자 수련생들이 엘리사에게 물었다. 하나님의 스승을 주님께서 오늘 하늘로 데려가시려고 하는데 선생님께서는 알고 계십니까? 엘리사가 말하였다. 나도 알고 있으니 조용히 하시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했다. 나는 주님의 분부대로 요단강을 나아가나 하나. 그러나 너는 여기에 남아있거라. 그러나 엘리사는 주님께서 살아계심과 스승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나는 결코 스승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리하여 두 사람은 함께 길을 떠났다. 예언자 수련생들 가운데 쉰 명이 요단강까지 그들을 따라갔다. 엘리야와 엘리사가 요단강가에 서니 따르던 제자들이 멈추기 멈췄다. 그때로 엘리야가 자기 겉옷을 벗어 말아서 그것으로 강을 치니 물이 좌우로 갈라지고 두 사람은 물이 마른 바닥, 강바닥을 밟으며 요단강을 건너갔다. 요단강 맞은편에 이르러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했다. 주님께서 나를 데려가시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해주길 바라느냐. 엘리사는 엘리야에게 스승님이 가지고 계신 능력을 제가 갑절로 받기를 바랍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엘리야가 말하였다. 너는 참으로 어려운 것을 요구하느냐. 주님께서 나를 너에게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보면 네 소원이 이루어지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이야기를 하면서 가고 있는데 갑자기 불병거와 불말이 나타나서 그들 두 사람을 갈라놓더니 엘리야는 회오리 바람에 싣고 하늘로 올라갔다. 엘리사가 이 광경을 보고 외쳤다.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이스라엘 병거이시며 마병이시여. 엘리사는 엘리야를 다시 볼 수 없었다. 엘리사는 슬픔에 겨워 자기의 겉옷을 힘껏 잡아당겨 두 조각으로 찢었다. 그리고 엘리야가 땅에 떨이고 겉옷을 들고 와 요단 강가에서 엘리야가 떨어뜨리고 간 그 겉옷으로 강물을 치면서 엘리야의 주 하나님, 주님께서는 어디 계십니까? 하고 외치고 또 물을 치니 강물이 좌우로 갈라졌다. 엘리사가 그리로 강을 건넜다. 그때 여리고서부터 올라온 예언자 수령생이 강 건너에서 이 광경을 보고는 엘리야의 능력이 엘리사 위에 내렸다 하고 말하였다. 엘리사를 맞으러 나와 땅에 엎드려 절하였다. 그리고 엘리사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여기에 선생님의 제자의 쉰 명이 있습니다. 우리들은 모두 힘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들을 보내셔서 선생님의 스승을 찾아보도록 하십시오. 주님의 영이 그를 데려다가 산위에나 계곡이나 던졌을까 염려됩니다. 그래 엘리사는 보낼 필요가 없다고 말하였다. 그러다가 그들이 하도 성가시게 간청하자 엘리사는 사람을 보내어 엘리야를 찾아보라고 하였다. 그러나 그들이 사람 쉰 명을 보내어 사흘 동안이나 찾아보았으며 엘리야는 발견하지 못하고 여리고에 머물고 엘리사에게 돌아왔다. 엘리사가 그들에게 말했다. 내가 너희에게로 가지 말라고 하지 않더냐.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선생님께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이 차지하고 있는 자리는 좋지만 물이 좋지 않아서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아이를 유산합니다. 그러자 그는 새 대접에 소금을 조금 담아 가지고 오라고 했다. 그들이 그것을 가져오니 엘리사의 물은 근원이 있는 곳으로 가서 소금을 그곳에 뿌리며 말하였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이 물을 맑게 고쳐놓았으니 다시는 이곳에서 사람들이 물 때문에 죽거나 유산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그곳의 물은 엘리사가 말한 대로 그때부터 맑아져서 오늘에 이르렀다.
엘리사가 그것을 떠나 베델로 올라갔다. 그가 베델로 올라가는 길에 어린아이들이 성읍으로 나와 그를 보고 대머리야 꺼져라, 대머리야 꺼져라 하고 놀려댔다. 엘리사는 돌아서서 그들을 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저주하였다. 그러자 곧 두 마리의 곰이 숲에서 나와 마흔두 명이나 되는 아이들을 찢어 죽었다. 엘리사는 그것을 떠나 갈멜산으로 갔다가 거기에서 다시 사마리아로 돌아갔다. 삼 장. 유다의 여호사밧 왕 제십팔 년에 아합의 아들 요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열두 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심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지만 그의 부모처럼 악하진 않았다. 그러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우상을 철거하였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죄에 빠뜨린 느밧의 여로보암이 저지른 것과 같은 죄에서는 벗어나지 못하고 그들로부터 완전히 돌아서지는 못하였다. 모압 왕 메사는 양을 치는 사람이었는데 이스라엘 왕에게 양만 십만 마리 털과 숫양 십만 마리 털을 조공으로 바쳤다. 그러다가 아합이 죽은 뒤에 모압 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하였다. 그때 요람 왕은 그날로 사마리아로부터 행군하여 나와서 이스라엘 군대 전체를 점검한 다음에 전쟁터로 가면서 유다의 여호사밧 왕에게 사자를 보내 물었다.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다. 나와 함께 모압을 치러 올라가시겠습니까? 여호사밧이 대답했다. 물론 함께 올라가겠습니다. 우리는 서로 한 몸이나 다름없는 처지가 아닙니까? 나의 군대가 곧 임금의 군대이고 나의 군마가 곧 임금의 군마가 아닙니까? 이에 요람이 그러면 우리가 어디로 올라가는 것이 좋겠습니까? 하고 물으니 여호사밧은 에돔의 광야로 길을 가는 것이 좋겠다고 말하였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함께 출정하였는데 그러나 그들이 길을 돌아 행군하는 이레 동안에 군대가 함께 간 가축들이 마실 물이 바닥이 났다. 이스라엘 왕이 탄식했다. 아, 큰일 났구나. 주님께서 우리 세 왕을 몰 불러 모으신 것이 아닌가. 그러나 여호사밧은 여기에는 주님의 예언자가 없습니다. 이는 주님께 물을 예언자가 없습니다. 하고 물었다. 그때 이스라엘 왕 신하 가운데 하나가 대답했다. 사밧의 아들 엘리사라는 사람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의 수종을 들던 사람입니다. 그러자 여호사밧이 말하였다. 그에게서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리로 내려갔다. 그러나 엘리사는 이스라엘 왕에게 말하였다. 무슨 일로 나에게 오셨습니까? 임금님의 아버지 어머니의 예언자들이나 가보시죠. 하고 말하였다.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말했다. 그런 말씀을 마십시오. 주님께서 우리들 세 왕을 불러내셔서 모압의 손에 넘겨주시려고 하십니다. 그자 엘리사가 말했다. 내가 섬기는 만군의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내가 유다 왕 여호사밧의 체면을 생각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요람 임금님을 염두에 두지 않았을 뿐 아니라 임금님을 쳐다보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이제 나에게 거문고를 타는 사람을 보내시오. 그리고 하여 거문고 타는 사람이 와서 거문고를 타니 주님의 권능이 엘리사에게 내렸고 엘리사는 예언하기 시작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계곡에 도랑을 많이 파라. 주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바람이 부는 것도 보지 못하고 비가 내리는 것도 보지 못하겠지만 이 계곡은 물로 가득 찰 것이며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게 될 것이다. 그렇습니다. 이런 일쯤은 주님께서 보시기 너무나 가벼운 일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모압을 임금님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임금님께서는 요새화된 모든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실 것이고 모든 좋은 나무를 떨어뜨리며 물이 솟은 모든 샘을 막을 것이며 모든 돌을 돌짝밭으로 만들 것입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제물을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을 따라 흘러내려가서 그 땅을 물로 가득 채웠다. 다른 한편 모든 사람들은 여러 왕들이 자기들과 싸우려고 올라왔다가 소문을 들었다. 그래서 군복을 입은 만한 사람, 징찍 연령이 된 사람 모두가 소집되어서 위로 올라와 국경에서 그 왕과 대치하였다. 모압 사람들이 이튿날 아침 일찍 일어나 보니 해가 물 위에 비쳐서 반대편 물이 온통 피같이 묽게 물드는 것을 보았다. 그래서 이들은 아, 이것은 피다. 분명 저쪽 왕들이 서로 싸우고 치다가 흘린 피일 것이다. 자, 모압 사람들아, 약탈하러 가자 하고 소리쳤다. 그러나 막상 그들이 이스라엘 진에 이르니 이스라엘 군인이 일제히 일어나서 모압 군인을 쳤다. 그래서 이들이 이스라엘 앞으로 도망하니 이스라엘 군인들은 모압 지방까지 쳐들어가서 모압 군인들을 무찔렀다. 그들은 또 성읍을 파괴하고 옥토에 있는 모든 돌을 던져서 돌로 가득 채웠다. 물이 나는 샘은 모두 메우고 좋은 나무를 모두 쓰러뜨리고 길 하레스에 돌담만 남겼는데 그것도 물인 맹꾼에 포위하고 공격하였다. 그자 모압 왕은 전쟁에 자기에게 불리하다는 것을 알고 칼 잘 쓰는 사람 칠백 명을 뽑아서 에돔 왕이 있는 쪽으로 돌파하여 나가려고 하였으나 그 일도 뜻대로 되지 않았다. 그래서 모압 왕은 자기를 대신하여 왕이 될 장자를 죽여 성벽 위에서 번제로 드렸다. 이것을 본 이스라엘 사람들은 크게 당황하여 그것을 버리고 고국으로 돌아갔다.